원주 옛 캠프롱 미군기지 부지에 추진되는 국립전문과학관 건립사업이 행정안전부의 제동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 의견이 나온 건데요.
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공모사업에 선정됐는데 정부가 사업 추진을 허락하지 않는 상황이어서 부처 간의 엇박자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다혜 기자입니다.
강원 국립전문과학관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완공 예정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공모사업으로 지난해 전국 지자체와의 치열한 경쟁을 통해 원주 유치가 확정됐습니다. 의료기기 중심의 지역 산업과 혁신도시 내 건강 관련 공공기관의 협력 모델이 차별화된 전략으로 주목받았습니다. 여기에 옛 캠프롱 미군기지 부지를 시민문화공간으로 조성하는 계획도 큰 매력으로 평가됐습니다. 올 초 원주시와 과기부는 협약을 맺고 사업 추진 계획을 구체화하고 설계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난 유월 사업 추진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행정안전부 지방재정 중앙투자심사에서 재검토 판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재검토 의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지자체 소유 부지에 국가가 영구시설물을 건립할 수 없는 공유재산 관련 법령을 지킬 것, 그리고 기반시설 비용 등을 합하면 계획된 총사업비 사백구십억 원을 초과할 우려가 있다는 겁니다. 원주시는 지적된 부분과 관련해 시 소유 부지를 과기부가 무상 사용하지 않고 매입하는 방안, 기반시설 비용 등이 필요하지 않은 점 등을 명시해 심사에 재도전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한 차례 보완 후 진행된 지난달 재심사에서 또다시 탈락해 사업 추진이 지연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나옵니다. 시민들은 이미 검증된 정부 공모 사업이 다른 부처 심사에서 연이어 탈락하는 상황에 당혹스럽다는 입장입니다.
과학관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시민들이 노력을 했고 정부도 타당성을 어, 인정해서 이 사업이 옳겠다 하고 이제 정부가 결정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지금은 어, 통과되지 못하는 그런 어, 어려운 상황이 됐고, 저는 이제 정부도 각 부처 간에 협력을 해야 된다.
원주시는 내년 이월 중투 재심사를 앞두고 다음 달 십오일까지 강원도에 보완 서류를 제출할 방침입니다. 수십 년 묶여있던 군 공여지 개발에 정부 공모사업 선정으로 키웠던 시민들의 기대가 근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다혜입니다.